네, 안녕하십니까. 자, 바로 이어서 자, 외국인 순매수, 자, 외국인 순매수 1위 코스닥 기업으로 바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외국인 순매수 1위 코스닥 기업이 어딜까요? 네. 자, 바로 바로 넘어가겠습니다. 외국인 순매수 1위 코스닥 기업은 셀트리온 제약 되겠습니다. 셀트리온 제약. 자, 셀트리온 제약 가보겠습니다. 미쳤죠? 미쳤습니다. 끊임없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외국인들은 셀트리온 제약을 끊임없이 매수를 하고 있네요. 이렇게 많이 올랐는데도 불구하고 사상 최고가가 돌파가 되면서 미친 듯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야, 셀트리온 제약 4만원대 진짜 여기서 야, 계속 땅땅 땅땅 땅땅. 예, 완전히 뭐 외국인들이 세력주죠. 예, 뭔가 실적도 없고 뭔가 약도 없고 뭐 아무것도 없는데 그냥 알테오젠처럼 그냥 계속 잡아 끌어당겨 버립니다. 예, 이제 13만원, 20만원 될지 또 모른다는 거죠. 네, 그렇게 미친 듯이 올라가고 있는 셀트리온 제약입니다. 우리나라 주식시장의 어떤 과열 양상의 어떤 핵심, 우리나라 주식시장의 어떤 비이성적인 그런 주식시장의 어떤 대표적인 선두주자, 네, 셀트리온 제약입니다. 제가 좋아하는 건 아니죠. 제 스타일은 주식은 아닙니다. 여러분의 스타일의 주식일지 뭐 어떤 누구의 스타일의 주식일지는 모르지만 아무튼 이 종목이 외국인이 순매수하고 있다. 예. 한번 보시죠. 지난 한 주간 주간 순매수 1위입니다. 예, 보시면 이렇게 외국인들이 계속 잡아 당겨 버렸다. 예, 30% 이상 급등시켜 버렸다. 네. 누구의 힘이냐? 외국인의 힘입니다. 외국인의 힘. 셀트리온 역시 외국인들이 미친 듯이 사버렸죠. 셀트리온. 근데 셀트리온 헬스케어는 블록딜로 또 의외의 이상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주식이란 게 참 웃겨요. 셀트리온 제약은 저렇게 땡기고 셀트리온 헬스케어는 또 블록딜이 나오고, 셀트리온 헬스케어 블록딜은 또 왜 했을까요? 그러니까 이 주식시장이 자기네들도 모르는 거야. 셀트리온과 셀트리온 헬스케어와 셀트리온 제약 그 세 회사도 외국인 기관 투자자들이 좀채 쉽게 예측하기가 어렵습니다. 예. 뭔가 다 알 것 같지만 자기네들도 결국에는 다 알 수 없다. 그래서 주식시장은 이렇게 끊임없이 연구하고 공부하고 노력해야지 겨우 겨우 이 정도 따라갈 수 있다. 저도 여러분들께 늘 얘기 드리지만 제가 후원금을 작게 받는 이유는 여러분들께 더 큰 수익을 내는 이유도 있고요. 두 번째로 저 또한 제가 뭔가 신적으로 뭔가 어마어마하게 모든 것을 다 안다면 후원금 뭐 1,000만 원씩 받아도 상관없죠. 2천만 원씩 받고 3천만 원씩 받고 1억 벌어드리면 되잖아요. 그런데 제가 15년 동안 이 일을 해본 바로 의하면 그런 사람은 세상에 없더라. 예, 그런 사람은 죽어도 없고, 뭐 무슨 도사, 무슨 전문가, 무슨 뭐 프로, 무슨 뭐 private banker, PB, 뭐 오만 사람들하고 다 술 마셔보고 얘기하고 뭐 다 해봤지만 내일 당장 주가도 셀트리온 헬스케어 내일 주가가 1% 올라갈지도 모르는 사람들이더라. 예. 그렇게 전문가라는 사람, 소위 뭐 무슨 뭐 세력이다라는 사람도 자기네들도 세력도 당해요. 세력도 세력질 하다가 잘못해가지고 감옥 가고요, 깜빵 가고요. 예. 그래서 뭐 한번 크게 벌고 감옥 갔다 왔다가 뭐 30억 땡기면 되지 뭐 이러고 있습니다. 예. 그런 애들도 만나보면요. 그러니까 정말 이 주식판은 정글판이고요. 예. 깨끗한 시장은 아니에요. 이곳이 절대 클린한 청정구역이 아닙니다. 굉장히 지저분한 곳이고요. 굉장히 냉정한 곳이고요. 굉장히 쉽지 않은 곳입니다. 이렇게 어려운 곳에 그냥 털레털레 그냥 전쟁통에 수류탄도 하나 없이 M 소총 하나 없이 그냥 물통, 수통 하나 들고 와가지고 털레털레 가다가는 방탄모드 없이 그냥 총 맞아 바로 죽는 거죠. 시작하자마자 죽는 겁니다. 예. 뭐고? 하면서 뭐 사는데 그냥 폭락이고요. 급등하길래 오늘 또 뭐 셀트리온 헬스케어, 뭐 셀트리온 야 좋다길래 외국인 순매수 1위라고 셀트리온 헬스 뭐 제약을 월요일날 이제 장 열리자마자 사는 거죠. 사자마자 10% 폭락이네. 야, 이건 또 뭔 일이고. 예, 무슨 말이냐. 자, 셀트리온 제약이 자 외국인 순매수 1위라고 해서 이제 산 거죠. 셀트리온 제약을. 야, 그래서 관심 있게 보는데 시작하자마자 14만, 15만 원 시작하는 겁니다. 우와, 또 상한가 가려나 보다. 15만 원에 딱 산 거죠. 아침에 시작하자마자. 야, 미국 증시도 좋고 뭐 이제 뭐 저기 윤 모시기는 셀트리온 제약이 외국인 순매수 1위라더라. 아, 그러면 윤 모시기가 얘기하면 주가 올라가는가 보다. 사람들이 뭐 후원했는데 뭐 100배 벌었다 하더라. 이제 소문이 난 거죠. 소문이 나서 이제 그러면 저 윤 모시기가 토요일 날 지금 마지막 방송으로 셀트리온 제약 소개하더라. 이거 다 때려보면 되는구나 싶어가지고 가지고 있는 돈 한 2천만 원을 셀트리온 제약에 다 사는 겁니다. 얼마에? 장 열리자마자 15만 원 시작하는 거. 15만 원에 딱 샀어. 근데 이게 뭐지? 왜 이러지? 뭐 13만 원 시작인 게 15만 원 시작하니까 거의 15% 정도 상승 출발한 거죠. 그런 걸 모르는 거야, 그 사람들은. 와, 이게 15%가 상승한 건지 뭔지도 몰라. 그냥 좋다니까 산 거야. 아무 생각 없어. 2천만 원 때려본 거죠. 시작하자마자 떨어지네. 와, 저 개 XX네. 14만 원이네. 야, 사자마자 200만 원 날라가네. 저 죽일 놈이네. 뭐 저거 뭐고? 오! 마이너스 나네. 15만 원 시작한 게 13만 원이네.
다른 사람들은 다 팔고 있는데 혼자 사고 있는 거죠. 2천만 원이 불과 30분 만에 1,500만 원이 됩니다. 250만 원이 날아가는 거죠. 아, 500만 원이 날아가 버리면 예. 무섭죠. 너무 무섭죠. 다 손절합니다. 저 죽일 놈 내가 다시 주식하면 저 방송에 대놓고 야이 개 XX야 너 씨 셀트리온 제약 너가 추천해가지고 내가 샀는데 내가 진짜 내가 2천만 원 그거 2년 동안 진짜 커피 한 잔 안 마셔서 모은 돈인데 네가 왜 그거 셀트리온 제약을 네가 얘기해가지고 이러고 있죠. 저는 셀트리온 제약을 사라고 한 역사가 없습니다. 예. 뭐 어떻게 하라고. 지금 오늘 내가 방송에서 셀트리온 제약이 외국인 순매수 1위라고 했죠. 제가 뭐 이거 사라 했습니까? 뭐 어떻게 하라 했습니까? 제가 몰빵해라 합니까? 주식 투자해라 합니까? 뭘 합니까? 늘 얘기하죠. 몰빵하지 마세요. 비중 조절하세요. 급등한 주식 사지 마세요. 바닥에 있는 거 사세요. 240일 거 사세요. 비중 조절하세요. 빚내지 마세요. 미수하지 마세요. 지금 당장 써야 될 돈 투자하지 마세요. 맨날 하지 말라는데 자기 마음대로 다 해놓고는 수익 나면 내가 잘해서, 내가 역시 잘해서 내가 셀트리온을 15만 원에 샀는데 20만 원 가네? 내가 잘한 거지. 15만 원 갔다가 13만 원 찍고 20만 원 갔는데 참았어. 20만 원 간 거야. 내가 잘했지. 내가 그거 힘든 거 참았지. 그 윤시영 그 XX는 그냥 그 셀트리온이 뭐 외국인이 뭐 매수한 그거밖에 더 했나? 이렇게 되는 거죠. 모든 사람이 다 똑같습니다. 네. 잘못되면 남 탓, 잘 되면 자기 탓. 그게 인간의 본능이죠. 그래야지 우리는 살 수가 있거든요. 심리적으로. 왜? 우리가 그 스트레스를 안고 내 탓만 하다가는 우리가 죽죠. 모든 일이 내 탓이고 내 잘못이면 우리는 스트레스 받아 죽습니다. 그래서 부처님 있고 예수님 있는 거예요. 예. 부처님과 예수님이 모든 죄를 다 사해 주니까요. 우리가 잘못해도 죄송합니다 부처님, 죄송합니다 예수님, 제 죄를 용서해 주시고 제가 앞으로 잘 살게 해주십시오. 회개하고 죄짓고 회개하고 죄짓고 회개하고 <laughs> 그렇게 살아가는 거죠. 그게 우리의 인생입니다. 너무나도 웃기죠. 예. 그럼에도 회개하고 또 죄짓고 회개하고 또 죄짓고, 그건 인간이 아니죠. 이제 회개하고 잘못했으면 이제 그 다시는 그 나쁜 짓을 하면 안 되는 거죠. 우리가 인간이 덜 됐지만, 비록 지금 제가 부족하지만 그 부족한 인간에서 조금 더 나은 인간이 되기 위해서 한 걸음씩 좋은 모습으로 좋은 모습, 나쁜 짓을 그만해야죠. 다들 그런 의미로 살면 그건 성공한 인생이고요. 반대로 매일같이 회개하면서 매일같이 나쁜 짓을 하는 것은 그거는 신의 모독입니다. 예수님이건 부처님이건 신을 모독하는 행위고요. 자기 혼자 잘 먹고 잘 살겠다는 그냥 그 얘기밖에 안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주식이 지금 셀트리온 제약이건 삼성전자건 어쨌든 저쨌든 주식을 하긴 해야 되는 상황이고, 그 상황에서도 어떻게든지 우리가 더 잘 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공부를 하고 있고, 그 공부의 끝자락에서는 마지막으로 깨닫는 게 뭐다? 주식이 전부가 아니다. 돈이 전부가 아니다. 우리는 주식과 돈보다 더 중요한 거를 눈 앞에, 눈 옆에, 우리 바로 옆에 두고 살고 있다.
그 중요한 거를 더 우선시하면서 살자. 돈의 노예가 되지 말자. 주식의 노예가 되지 말자. 그것들은 그것일 뿐이다. 우리가 주체적으로 살고 우리가 우리 삶에서 가장 기본이 되는 우리의 삶의 자세, 우리의 삶의 나아갈 방향, 우리의 주체, 이거는 우리의 행복이고 우리의 가족이고 우리의 부모님이고 우리의 가족과 친구, 사람, 인간이다. 우리가 인간이지 돈이 아니다. 돈은 우리 인간이 살아가는 하나의 수단밖에 안 되지, 그게 없다고 해서 죽지 않고요. 너무 많다고 해서 행복하지 않습니다. 하나도 없다, 빚만 있다고 해도 엄청나게 행복하게 사는 사람이 있습니다. 예. 그 자체가 우리의 행복의 척도가 아니고요. 그거 반드시 기억하시고 그걸 제어하시면서 꼭 주식 투자하시기를 기원하면서 오늘 마무리하겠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마지막으로 오늘 이제 마지막 방송입니다. 이제 끝입니다. 네, 오늘 번개 모임이 있습니다. 예, 저녁에 시간이 되신 분들은 마포구청 고기식당 도야지 6시, 오후 6시 666 쇼! 뭐지? 대박. 6월 6일 6시. 제가 매일같이 7시 했거든요. 이상하게 오늘 6시 하고 싶은 거야. 그래서 내가 6시 바꿨죠. 운명인가? 와, 6월 6일 6시. 매일같이 7시, 7시 했는데. 그러면 난 다음번에는 7월 7일 7시? 정말? 7월 7일 토요일일까? Oh my God. 만약에 7월 7일 토요일이면 합니다. 아니네. <laughs> 그러면 7월 7일 7시 한번 해볼까요? 재미로? 번개? <laughs> 이런데 행복을 찾자는 겁니다. 소소한 행복. 행복은 그런 멀리에 있지 않습니다. 바로 옆에 있습니다. 여러분의 바로 옆에 가장 가까운 곳에. 그냥 물 한 잔만 마셔도 너무 행복해. 물 맛이 왜 이렇게 좋아. 아우 시원해. 너무 좋다. 갈증도 풀리고 이게 행복인 거죠. 주식으로 뭐 100만 원, 1000만 원 버는 게 행복이 전부가 아닙니다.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